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엄마 여기서 살 거니까 너네 거기서 놀아. 근데 무서워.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린이 다린이가 오랜만에 키즈카페에 왔습니다. 나린이 다린 여기 어디예요?
점프스카이.
점프스카이 새로 생긴 키즈카페죠? 우와, 멋진 자동차도 있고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멋질까?
Hello.
Go go!
그렇게 저희는 설레이는 마음 안고 점프스카이로 입장을 합니다.
시설이 어마어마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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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방방의 천국인가요?
어머, 나린이 다린이 벌써 저기까지 가 있습니다. 와봐.
나린이 흔들다리 도전!
흔들리니까 조심.
어, 이거 공격인가요?
왜 그래? <laughs> 공격하는 거야? 공격을 막아내라! 막아내라! <laughs> 공격을 버티고 와라!
씩씩한 여전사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아무리 공격을 해도 버텨냅니다.
저기 저기 동그란 데서 복수해. 일로 와봐. 복수하자. 가봐 가봐 가봐. 올라가봐. 꽉 잡고! 꽉 잡고!
최다린 거기서 딱 기다려.
복수! 나린이 복수 어디 갔어?
드디어 복수를 시작하는 나린이인데요. 그런데 복수는커녕 밑에서 허우적거리기만 하는 나린이입니다. 힘을 내, 힘을 내라고. 점점 앞으로 가더니 이제부터 본격 복수를 하는 나린이입니다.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 자, 여러분 여기 농구 골대가 있는데요. 선생님과 방방 타면서 대결을 한번 해본다고 하네요.
자, 과연 선생님 실력은?
엄청 잘해.
와, 선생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린아, 이쯤에서 너의 실력을 보여줘. 우리 다린이의 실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와!
딱 이렇게
우와, 여기 대박. <gasps> 장난 아니에요. 우리 다린이 지금 한대요.
돌 잡고 올라가다가 못 가겠으면 여기랑 여기 잡고 발로 벽을 밀면서 점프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다린이 화이팅! 오,
겁 많던 다린이는 잊어주세요. 이제 정말 상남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힘 세졌는데? 나린이 도전해볼 생각 없어?
할 건데?
할 거야? 아, 다린이 하고 할 거야?
클라이밍에 나린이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그 사이 다린이가 이만큼이나 올라갔어요. 높이가 꽤 높아 보이는데 겁내지 않고 성큼성큼 잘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뛰어내리는 것도 용감하죠?
어, 나린이도 화이팅!
드디어 나린이도 출발을 하는데요.
과연 우리 나린이는 얼마나 올라갈까요? 높이 올라가서 종을 쳐주세요. 화이팅! 어.
하지마, 하지마. 하나, 둘, 셋!
다린이의 응원 받은 나린이도 성큼성큼 잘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발을 더 올려. 와, 쳤다! 어!
이 정도쯤은 가뿐한 여전사 최나린입니다. 그렇게 한참을 클라이밍에 푹 빠져있던 나다린, 이번엔 펀치 대결을 하겠다는데요.
시작! 아, 나를 때려!
너희 나한테 왜 그러니?
아니, 엄마 때리는 게 아니고 얘. 자, 시작! 오! 오! 뭐야?
뭐죠? 이건 물귀신 작전인가요? 이번엔 선생님이 뭔가를 보여주신대요.
그치? 와! 대박! 너네 할 수 있어? 다리, 다리 출발하는 거야?
엥? 너희가 이걸 해보겠다고? 나다린이 겁도 없이 도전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셋! <laughs> 키도 한다, 키도 한다.
<laughs> 될 리가 없겠죠?
아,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오예. 하나, 둘, 오! 나린이. 와! 잘했어.
자, 그렇게 선생님께서 나다린과 본격적으로 놀아주기 시작하셨는데요. 여기는 엄마 대신 선생님께서 이렇게 직접 몸으로 놀아주시더라고요. 우리 나린이도 정말 즐거워 보이죠? 선생님께서 이렇게 재밌게 놀아주시니 제가 너무 편하긴 했는데, 그런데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혼자서 뭐해?
어? 쟤네가 나랑 안 놀아.
그렇습니다. 제가 왕따가 됐습니다.
너네 엄마랑 안 놀아.
치, 그렇다 이거지? 나 혼자서도 잘 논다 뭐.
저 혼자도 잘 놀아요.
재미없어 보이는데?
아니거든요. 저 지금 되게 재밌거든요.
뭐해?
어?
뭐해?
쉬어요. 왕따 당했어. 치. 나 그럼 저거 해볼까? 어?
어떤가?
챌린지.
무서운데 괜찮겠어?
외로운 거보다 나아.
그래?
<laughs>
그럼 해야지 뭐.
한번 해볼까? 가자. 오빠는 나랑 같이 있어줄 거지? 어?
하는 거 봐서.
그렇게 저는 얼떨결에 챌린지에 도전을 하러 갑니다. 어? 그런데 이게 뭔가요? 여기 생각보다 너무 높아요.
아! 최나린, 최다린이 안 놀아줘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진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보고 있긴 뭘 보고 있어. 안 보고 있구만.
너무해. 내가 지금 위에서 이러고 있는데도 관심도 없고. 너무해, 너무해. 아! 왜? 엄마 여기서 살 거니까 너네 거기서 놀아. 근데 무서워. 아, 잠깐만.
이왕 이렇게 된 거 저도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져볼까요?
어, 나 없어졌어.
어? 케이팝 댄스? 한번 해볼까요?
뭐야?
네, 안 믿기시겠지만 저 지금 춤추는 거 맞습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춤을 따라하는 게임인데요. 모르는 춤 따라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안 해.
그렇게 저는 여러 가지 게임을 하면서 나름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저질 체력인 저에게는 이것도 힘이 듭니다. 아무래도 쉬어야겠어요.
나는 음료수나 마셔야지. 안 열려?
아, 오늘 정말 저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는 거죠? 지금 닦고 있는 게 눈물인지 음료수인지 모르겠습니다.
나 웃겨.
배가 고파진 저는 간식을 주문했는데요. 과연 이걸 보고도 나다린이 안 올까요?
나린아! 나린아! 다린아! 얘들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저기 얘들아!
진짜 안 오는 건가요?
어떻게 하냐?
왜?
<laughs> 어떻게?
안 오는 거 맞지 지금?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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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는 거 맞아? 다린아! 오는 거야 엄마한테? 빨리 와, 먹어. 성공했어요. 앉아, 앉아봐. 앉아 먹어. 여기 앉아.
왔는데 왜?
빨리 먹어. 이거 먹어. 자, 재밌어?
응.
어? 엄마랑 안 놀아주니까 좋아?
응. 엄마가 같이 안, 안 끼는 거 같아.
너네가 너무 막, 막 뛰어다니는데 엄마가 어떻게 껴? 지금 안 놀아줘놓고 제가 안 꼈다고 막 그러네요.
선생님 쫓아다녀.
어떻게 쫓아다녀, 엄마 힘들게. <laughs>
사실 나다린이 안 놀아줘서 서운하다는 건 농담이고요. 나다린이 즐겁게 노는 것만 봐도 저는 너무 즐겁습니다. 그 후로도 나린이 다린이는 포크를 내려놓기가 무섭게 선생님께 달려가 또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역시 저에게 눈길 한번 안 줬다는 건 안 비밀.
여러분, 아무래도 엔딩은 저 혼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눈길 한번 안 주네요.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